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이 새벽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삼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라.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시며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오늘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자처합니다. 그렇죠. 뭐 누가 요즘처럼 뭐, 뭐 안수해주고 임명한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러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 아 그렇구나 하고 생각하겠죠. 어, 그 당시는 지금처럼 바울이 이렇게 어, 교회의 어떤 큰 선생님 같은 그런 위치도 아니었을 거고요. 그냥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복음이 어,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경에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해 놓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복음인데요. 여기서 여러분 바울 이름을 빼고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넣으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내 이름 넣고 어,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여러분, 바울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 뭐 베드로 이런 사람들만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나는 그냥 뭐 부르심, 나는 그냥 믿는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여기 성경에 나오는 모든 말은 자기 이름, 이 성경에 나오는 이름은 자기 이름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 성경이 내 마음에 읽혀지게 됩니다. 뭐 바울이 그랬다면 뭐 바울이 그랬나 보다 이렇게 읽게 되지만 아니에요. 이를 바꿔서 하시면 나는 복음을 전하는 아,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읽으시면 이야기가 아주 막 달라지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보면 좋겠습니다. 음? 육 절 말씀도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다. 그 바울도 그렇게 이미 얘기하고 있어요. 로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다. 예수님의 거다. 예수님의 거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만약에 살아서 지금 여기 온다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예일교회 성도들, 새벽에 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당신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처럼 살아야죠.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러니 성경을 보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부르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세상에 전하는 것. 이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세상에 전한다는 것은 나도, 예수님을 믿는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그리고 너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의롭지 못한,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진노를 베푸신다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베푸신다 그러면 우리가 떠올리는 것이 뭘까요? 뭐 번개, 뭐 불, 아니면 노아의 홍수 같은 큰 홍수로 싹 쓸어버리는 그런 진노, 그런 거를 생각해서 아우, 하나님이 진노를 베푸시면 곧 깨끗해지겠구나 막 이렇게 생각되기 쉬운데, 오늘 말씀 십팔 절 이후의 말씀을 쭉 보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어, 어떻게 하시냐? 내버려 두셔요. 그냥 사람들을 그냥 그렇게 살게 내버려 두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는 게 무슨 진노입니까? 내버려 두는 거는 그냥 놔두시는 거죠. 뭐 진노는 뭐 화를 내시거나 뭐 번개를 치셔가지고 아니면은 뭐 사람이 갑자기 어, 막 쓰러지거나 뭐 이래야 되는 게 진노가 아닐까요? 생각해 봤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는데 그들을 허망한 곳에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게 살게 해요. 마음의 정욕대로 살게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왜 이게, 왜 이게, 어, 진노하신 걸까 생각해 봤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의롭게 하시고 어떤 상태로 만들으셨냐면 하나님의 자녀의 거룩함으로 만드셨단 말입니다. 이 거룩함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불의한 자들은 이 거룩한 존재가 자꾸 죄로 타락한 존재로 변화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게 가치가 어떤 가치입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거룩함을 가진 존재가 자꾸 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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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정욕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은 그냥 그 자체가 심판 심판 심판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진노. 하나님은 그들을 성령을 주셔서 일깨우셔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라는 그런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음에 십칠 절에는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어, 그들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오신 것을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다. 멸망을 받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예수님이 나를 믿어라 믿어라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아도 예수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믿고 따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이 내려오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냥 내버려 두는 것. 그래서 사람이 어디까지 갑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어 뭐 피조물들을 조물주보다 경배하게 되고 또 성적인 부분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주셨는데 이것을 그냥 자기들의 그 성적 욕구로 말미암아 더럽게 사용하는 것이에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십구 절부터는 다 이 죄입니다. 사람들이 하는 죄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나오는 이 죄를 우리는 안 짓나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을 좀만 잘못하면 바로 불의한 일을 하고 탐욕을 가지고 악의를 가득 차 있고 시기 있고 살심이 있고 수근수근거리고, 아, 여러분 수근수근거리는 것도 사형에 처할 죄래요. 이건 큰일입니다. 우리 나도 모르는 사이에 수근수근 된 적이 많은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지 않으면 이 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금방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지 않으면 금방 죄 짓는 사람이 되고 사형당할 사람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깨우치게 하시는, 이게 아니지. 금방 생각나죠. 내가 화가 막 났다가도 하나님이 성령께서 마음속에서 아이 그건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잡아주시잖아요. 그런 성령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며 주님의 택하심 받은 의로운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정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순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않으면 금방 죄 짓는 자리에 서 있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노, 내버려두는 진노를 베푸지 않으시고 사랑과 은총으로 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을 주장하셔서 우리를 불의와 추악과 탐혹과 악의와 또 시기와 살인, 분쟁 이런 데 빠지지 않도록, 방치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또 복음 전할 사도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기회가 있었을 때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저 방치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복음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영혼들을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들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날씨가 날씨에 힘들어하시는 우리 연로하신 권사님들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신음하는 영혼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서 안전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통이 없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소원과 또 답답한 모든 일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기도하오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에 심령에 들어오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성령의 음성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쁨과 감사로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저녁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까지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